이야기 박사입니다. 김도현, 김강민, 이교영, 조은서, 최하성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말이 안 나오네.
제일 커.
응. 여기 친구들보다 내가 제일 커.
이야기 박사 최하성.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항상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하성이에게 박사증을 수여합니다.
나머지는 다, 어.
재치 있고 생기발랄한 이야기 솜씨, 상냥하게 웃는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희망찬 가슴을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
음, 받았으니까 인사를 해야지. 하성이만 인사를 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아니, 잠깐
하더라고.
이십삼 일 이튼 유치원장 김소희.
기다리고. 아, 원래 이렇게만 하는 거야.
근데 그것도 안 했어, 봐봐. 방금 그것도 안 했잖아.
응? 아니,
안 했잖아.
이야기 박사
맞다, 모르고 안 했나?
봐봐. 얘네들은 다 하는데.
김강민. 내용은 같습니다.
봐. 강민 인사하나 봐봐. 봐. 이렇게 하잖아.
어, 아니, 나 모르고 안, 아니, 나 모르고 안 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돼야 돼, 하성아.
깜빡했어.
이야기.